강대 가형 육 회 십오 번 문항인데 이것도 빈칸이지. 선생님 빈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수열 빈칸 같은 경우는 앞뒤 관계만 좀 보면 돼. 그리고 문제를 봐야 돼. 그래서 이 아이를 보면 그 앞뒤 관계만 보는 거야. 얘가 지금 엠팩인데 이거 플러스 일이 생긴 거 보여? 그지? 그러니까 이거 m 더하기 일 팩분의 이거 내려놨네. 이렇게 내린 거야 이거. 그리고 엠팩이 그러면 맨 위에 마지막이었을 거 아니야. 여기가 엠팩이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 거기서 어떻게 돼? 밑에를 엠팩으로 만든 걸 보니까 여기 m 더하기 일이 빠져나간 거네. 이렇게. 가는 m 더하기 일이야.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은 어떻게 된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 이게 문제를 쓴 거지. 문제가 이렇게 돼 있었잖아. 여기에 m 들어간 거야, m. 그지? 그래서 문제에서 m 넣은 거. 그럼 여기 m 더하기 일인 건 그대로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 뭐 할 거냐면 우리가 증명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얘가 이제 m일 때가 이렇다. 그러면 이 m 자리에 m 플러스 일을 넣었을 때 얘가 어떻게 되는 거다? 여기도 m 플러스 일 넣어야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m 더하기 일분의 이엠 더하기 일 이하인 걸 보이고 싶은 거지. 여기 m 자리에 m 더하기 일 넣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 m 더하기 일분의 이엠 더하기 일이 바로 얘야, 얘. 얘. 지금 여기서 나온 이, 이, 이 결과물 보이지? 여기서 나온 이 결과물은 여기 쓰여 있는 거야, 이렇게. 얘 뺐을 때 이 아이가 영 이상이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는 얘가 이거 이렇게 되겠지. m 더하기 일분의 이엠 더하기 일. 그래서 우리가 보이고 싶은 에이엠 더하기 일이 요거 이하다. 우리가 증명하고 싶은 대로 나오는 거지. 여기가 지금 에이엠이잖아. 에이엠이 이거 이하이면 에이엠 더하기 일은 이거 이하인 걸 증명하고 싶은 거야. m자리에 m 더하기 일 넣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이거 이하인 걸 보이려면 얘한테서 이걸 뺐을 때 양수해야 되지. 그걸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m 더하기 일 놓고 이걸 계산시킨 거네. 지금 보니까. 계산하면은 m 더하기 일 곱하기 m으로 이렇게 통분이 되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얘는 이엠 더하기 일이니까 이엠 더하기 일에다가 m이 곱해지는 거고 빼기 얘는 이엠 마이너스 일. 자, 요렇게만 되는 게 아니라 뒤에 더하기 일이 있어가지고 더하기 일도 이렇게 올라가야겠는데 빼기 m에 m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요걸 이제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요거 옆에다 쓸게. 자, 정리하면 얘가 위에 분자는 이엠 제곱 플러스 m. 자, 여기는 빼기 이엠 빼기 플러스 일 빼기 m제곱 빼기 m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계산하면 m제곱에 이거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일. 그래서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네. 그래서 나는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었네. 이렇게. 그러니까 영 이상이 된 거지. 그래서 이 문제에서 나에 있는 얘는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에프엠은 뭐지? 에프엠 더하기 일이었니? m 더하기 일. 그래서 계산해주면 팔.
위에는 어떻게 팔의 제곱 나눠주면 팔. 정답은 삼 번. 맞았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아. 어떻게 했는지 봤어? 어, 이렇게. 이건 수학적 귀납법이라 어, 정확하게 있는 이제 패턴들이 정해져 있어. 뭐 보라 그랬지? 위에 있는 문제는 꼭 사용한다 한 번은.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사용을 한 시점이 있었잖아. 여기서 여기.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문제 썼잖아. 여기는 얘, 얘를 대신해서 얘를 쓸 때. 그 문제에 있는 애를 한번 사용한 거잖아. 요거를 못 보면은 문제 흐름이 이해가 잘 안 가. 알았지? 요렇게까지 해서 마무리 해봐.